말이 안 돼. 이렇게 청순하고 맑은 음색의 그녀가. 지금은 승모근에 잠식되어 괴물이 되어버렸지만 아직 승모근 속 깊은 곳에는 유후의 따스한 마음이 남아있을 거라고. 뭐 보냈어요 이미 이 사람들은. 이때 이후 <laughs> 죽여버린 것 같아 내가 볼 때. 여러분, 저 진지하게 할 얘기가 있어요. 제가 오늘 이걸 보고 너무 슬펐습니다. 오늘 올린 오징어 게임 편곡 영상. 오늘 오징어 게임을 피아노로 편곡한 영상을 올렸어요. 조회수 망했죠? 제가 순위를 한번 쫙 봤어요. 1, 2, 3, 4, 5, 6, 7까지 정확하게 토크 영상 8, 9, 12 피아노래. 나 이름 유후의 피아노래인데. 나 이름이 유후의 피아노래라니까 얘들아? 아니 너네가 만들어달라며 피아노 좀 치라며 피아노래 맞냐고 막 피아노 좀 쳐주세요 이랬잖아요. 근데 왜 이래요? 지금 장난해요? 아니 이렇게 보여줄 게 아니야 지금. 내가 보여줄게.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버그난 줄 알았어 진심으로. 막 토크 영상하고 26만 회? 그리고 연주 영상 지금 뭐 방금 올렸지만 1.9천회. 자, 카톡 프사 훈수두기 영상 25만 회. 그리고 수면유도 ASMR 니들이 하도 만들어달라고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3.1만 회. 그리고 남자들만 아는 사진, 여자들만 아는 사진 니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 94만 회예요. 무려 94만 회. 그리고 그 다음날에 자작곡 오버워치 너무 좋아 3.5만 회.
유후의 시부리레 기억이요.
이제 보면서도 어이가 없죠. 진짜 이게 버그난 줄 알았다니까. 근데 여기에서 <laughs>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은 모르는 비밀 하나. 이렇게 잘 나오잖아요. 그러면 저는 항상 그 다음에 피아노 <laughs> 영상을 올립니다. 왜냐? 그렇게 해야 제 멘탈이 안 망가져요. 뒤에 거가 잘 안 나왔을 때 피아노까지 올려버리면 내 멘탈이 감당을 못해. 계속 조회수가 저조하면. 그래서 저는 조회수가 잘 나왔을 때 한 번씩 이렇게 올리는데 살짝의 기대감을 가지고 올려요. 그래도 좀 알고리즘 좀 타가지고 또 피아노도 많이 들어주시지 않으려나? 근데 항상 이 모양이야. 진짜 쉽지 않네요 유튜브.
유후님 죄송합니다. 유유 오늘도 연주 영상에 Super Thanks 남겼어야 되는 건데 눈치가 지은 이유는 없었네요.
<laughs>
유유.
아, 그래서 진짜 웃긴 거 보여줄까요? 내가 이거 ASMR 영상 하도 만들어달라 해서 만들었어. 그랬는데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왔단 말이야. 그랬더니 좀 미안했나봐 사람들이. 좀 불쌍했나봐 내가. 그래서 막 Super Thanks를 막 남기더라고. 나 너무 신기했어요. Super Thanks 되게 많이 남기셨어요 여기에. 그래가지고 조금이나마 좀 괜찮았죠. 어쨌든 그래서 좀 많이 들어주십사 하면서 이 얘기를 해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한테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 있어요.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거든요 챌린지. 많이 참여를 해주셨고 되게 좀 재밌게 봐주신 분들도 많았고 뮤비도 되게 잘 됐어요. 게이분들을 잘 섭외를 해가지고. 근데 여기에 그런 댓글들이 많이 달렸어. 유후야 이게 노래냐, 제대로 된 노래를 좀 해라. 이거 한번 볼까요 이거?
잘 다녀와.
응, 갔다 올게.
아, 오빠, 근데.
어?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쿠빈이 나오고.
깻잎 떼주면 뒤지는 거야. 패딩 지퍼 올려주면 뒤지는 거야.
근데 제가 이거를 했다고 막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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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고. 근데 제가 처음부터 이러지 않았어요, 여러분. 전 그냥 조회수의 노예가 됐을 뿐이에요. 저 옛날에 냈던 노래 들려드릴게요. 이름부터 달라. 나만 놓으면 끝인 사이. 또 이거 스킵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후렴구도 들려드릴게요.
사랑해줘. 결국 우리도 똑같은 결말을 맞이하면 나는 어떻게 또다시 사랑을 시작할까? 내가 너에게 주었던 맘이 얼만큼 특별한지 넌 아직도 모르지. 알면서 그런 건지.
원래 이랬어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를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그치만 여러분이 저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러분이 저를 이렇게 노래하다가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바람. 이거 여러분이 만든 거라니까 진짜로. 이거 할 때 안 들어줬잖아. 이거 있는지도 몰랐잖아요, 여러분. 이것 봐, 조회수 2.8만 회야. 2년 전에 올린 건데 2.8만 회예요 지금. 근데 이거 봐봐요. 이거 2주 전에 올린 건데 지금 26만 회잖아요. 어쩔 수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를 항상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제가 말했죠. 이거 할 때
She's everything.
안 봐주셨잖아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뭐 채널 팔았냐 이런 말들 많거든요. 여기 보면 이거 봐. 진심으로 아름다운 여자가 피아노 치면서 내가 좋아하는 노래 부르는 거 보고 구독하려 보니까 이미 구독이 박혀있네. 왜지? 왜 내가 말소리 내고 김장훈 허니 부르는 거 보면서 웃겨서 구독한 사람이랑 동일 인물인 거지? 조회수가 만든 괴물이 되어버린 지금의 그녀. 나는 이때의 그녀가 그립다. 유후의 몸에서 나가라 승모근 괴물아. 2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있으셨던 겁니까? 말이 안 돼. 이렇게 청순하고 맑은 음색의 그녀가 지금은 승모근에 잠식되어 괴물이 되어버렸지만 아직 승모근 속 깊은 곳에는 유후의 따스한 마음이 남아있을 거라고 뭐 보냈어요 이미 이 사람들은. 이때 이후 <laughs> 죽여버린 것 같아 내가 볼 때. 아니 그리고 이것도 제가 옛날에 이걸로 쇼츠가 떠가지고 이렇게 막 변했다 이 여자가.
저 맞고요.
이게 떠가지고 이제 9만 회가 된 거지 원래 이렇게 조회수가 안 나왔어. 또 이 정도만 나와줬어도 계속 이렇게 했을 텐데 이게 또 안 나왔어요. 그리고 또 뭐 있냐, 여기에도 웃긴 댓글이 좀 많아 보면. 아 씨발. 2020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2024 차가 존만해서 그렇지 뭐.
차가 존만해서 그렇지 뭐. 아.
웃기네, 이 댓글 뭐냐? 너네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 이분 계정 팔았나요? 와, 나 이렇게 청순 가련하고 피아노 치고 노래 잘하는 긴 생머리 여자랑 결혼하는 게 꿈인데 이분 요새 영상 안 올라오시네요. 승모 큰 분만 영상 올라오고. 네, 이분은 지금 뒤지셨답니다. 어쨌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옛날 거 보면 재미가 쏠쏠해요. 저도 지금 오랜만에 보거든요. 이것도 좀 많이 달렸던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너무 웃겼어. 와, 근데 오히려 충격적인 게 이렇게 고고하고 우아해 보이시는 분이 본성은 음담패설을 즐기는 승모 큰 여성분이었다는 거 아님? 뭔가 여팀장님의 은밀한 사생활 그런 느낌이라 신기하당. 늘 본계에서 노래 들으면서 즐기면서 누나 이뻐요 이러다가 비계 찾아낸 것 같아서 소름 덜덜. <laughs> 진짜 미친놈 아님 이거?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 승모 큰 건 여기에 왜 끼는데. 씨발, 사람을 얼마나 음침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답글 달았어, 이날. 탑툰 그만 보라고. 원래 이랬었다니까요, 여러분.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원래요, 여러분. 원래가 작곡 전공이었어요. 그래서 싱어송라이터로 활동을 했었단 말이에요, 유후로. 그래가지고 곡이 5개가 있어요. 이미 바람피면 뒤지는 거야, 전에도. 그거 이제 제목만 들어봐도 아련아련해. 막 봐봐. 책임져요. 내 마음 책임져요 라는 뜻이에요. 걷고 싶은 거리, 나만 놓으면 끝인 사이, 후회 없이 사랑하는 방법. 그 사이에 예능을 하나 끼긴 했어. 하늘에서 내린 예쁜 쓰레기라고. 그거 이제 눈꽃연금을 노리고 만든 곡이야. 그때도 살짝 내가 어그로 끄는 그 실력이 있었던 것 같아. 크리스마스를 커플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내가 솔로들의 입장에서 썼던 곡이에요. 약간 겨울판 봄이 좋냐? 이런 느낌으로.
저 눈이 모두 녹아내려도 내 맘은 여전히 겨울이겠지만 내게도 언젠가 오겠지 나를 감싸줄 봄 같은 그런 사람.
이런 노래도 만들었었어요. 이거 보시면 제가 앨범 커버도 다른 거에서 막 따온 거거든요. 이때도 약간 어그로 끄는 <laughs> 능력이 있었던 것 같아. 이거예요, 이거. 이거 아시죠? 이 되게 유명한 짤방이잖아. 이거를 이제 크리스마스 버전으로 바꾼 거거든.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곡을 원래 좀 정상적인 곡들을 썼어요. 제가 항상 막 챌린지 곡을 만들었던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내 챌린지 보고 아, 자꾸 이상한 노래 만든다고 막 뭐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쿠빈 안주거리 보고도 <laughs> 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쿠빈의 안주거리도 제가 만든 곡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되게 진지하게 썼던 곡이에요, 나름.
술이 술술 들어가지?
근데 이 딱 한 줄, 딱 한 줄 쿠빈이가 쓰게 한 거예요, 여러분. <laughs> 이 나머지는 들어보시면 뭐 막 욕 들어가고 이러지 않거든요. 딱 한 줄 제가 쿠빈이가 너가 제일 하고 싶은 말을 여기에다가 담아봐 해가지고 만든 곡인데 또 이거 가지고도 유야 하고 싶은 거 그만하자 하면서 요즘 이번에 이거 곡 2개 냈다고 아주 그냥 악플이 엄청 달립니다. 근데 저는 원래 이런 곡을 했던 사람이 아니고요. 원래 그렇게 우아하게 피아노를 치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여러분이 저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그로의 신이 됐잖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어떻게든 어떻게든 좀 어그로 끌어보려고 게이 2명까지 섭외해가지고 뮤비 찍고 아주 열심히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의 정상적인 노래들도 좀 들어주세요. 진짜 좋거든요. 물론 엄청 어릴 때 만든 곡이라서 아쉬운 부분도 있긴 하지만, 아, 오늘 이거 조회수 씨 3개 겁나 저조하게 나온 거 보고 너무 슬퍼가지고 제가 오늘 라이브 제목도 이렇게 했어. 피아노 유튜브인데 피아노가 제일 조회수가 안 나옴. 이걸로 했어 지금. 아, 진짜 너무 슬프다니까요 이게. 근데 이게 진짜 여러분 약간은 심각한 문제인 게 뭐냐면, 아니 요즘 사람들이 도파민에 중독이 돼 있어. 요즘 여러분 커버 영상 보세요. 옛날에 커버 유튜버들이 제일 흥하던 시절이 있었어. 한 5년 전 이때 있잖아. 모든 노래하는 사람들이 다 유튜브로 왔다니까. 그래가지고 커버 유튜버 올리고 거기에서 또 등용문이 되고 막 이랬어요. 가수까지 가는 길에. 근데 요즘 안 봐 사람들이. 내 주변에 커버 유튜버 분들 유명하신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구독자 70만 막 이러고 이러신 분들도 요즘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온대. 진짜 미친 것처럼 안 나온대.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되게 힘들어하셔. 그래서 나한테 그러더라고. 나처럼 <laughs> 생방을 해야 될 것 같다는 거야. 근데 나는 너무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저는 이제 그렇게 커버가 잘 되던 시절에도 잘 되지 못해가지고 이쪽으로 온 거지만 그분들은 원래가 잘 되던 분들이셨는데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게 진짜 이게 사회가 <laughs> 너무 달라졌구나. 그래가지고 요즘 여러분 그거 아세요? 노래 낼 때도 4분 이상인 노래를 잘 안 낸대요. 옛날엔 되게 많이 냈거든. 전주도 있고 막 인트로 엄청 막 멋지게 편곡해가지고 인트로부터 시작해서 한 4분 정도 끌고 가는 곡들 되게 많았어요. 영화처럼. 근데 요즘 인트로가 점점 없어진대요. 사람들이 점점 참을성이 없어지니까 조금 듣다가 아 별론데? 하고 딱 꺼버리니까 처음부터 초반부터 뭔가 딱 기강을 잡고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인트로를 점점 없애고 있대요. 그리고 노래 길이도 점점점 짧아져서 요즘은 2분짜리도 되게 많이 나와. 진지하게 풀고 있는 건 아니고 재밌게 재밌게 얘기하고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되게 큰 문제가 되고 있어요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찌됐건 간에 그거에 또 따라갈 수 있는 게, 그거에 발맞춰 가는 게 크리에이터의 숙명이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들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뭔가 씁쓸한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 아 뭐야 오늘 피아노야 다음에 다시 올게요. 저런다니까? 저런 애들이 있어. 그래가지고 나한테도 댓글이 달려. 이 사람 말하는 거 엄청 재밌게 편집돼서 올라오는데 라이브 가보면 존내 재미없음 피아노만 치고 있음. 피아노 방송이니까 피아노 치다가 말하다가 이런 거거든요.
그렇게 빨리빨리 가서.
그리고 심지어 그런 댓글도 달렸어 얼마 전에. 나한테 이분 피아노 치세요? 대박 잘 치시네? 이렇게 <laughs> 달린 거야. 아니 구독을 할 때 이름을 확인을 안 하나 봐. 나 유의 피아노랜데 이름이. 내가 피아노 치는 걸 모른대. 아니 <laughs> 유후의 피아 노래인데 심지어 저 쇼츠랑 롱폼 둘 다 인기 동영상 1위가 나름 그래도 피아노 치는 거거든요. 피아노만 치는 건 아닌데 어쨌든 말이 섞인 거긴 한데 이 정도면 채널명을 좀 바꿔야 되지 않나 싶어. 요즘 유후의 피아 노가리 막 이런 걸로다가, 아니 피아 노가리도 아니야 내가 볼 때. 그냥 유후의 노가리. <laughs> 유후의 옵치할래. 이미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미 유후의 피아노 옵치? 유후의 피아노 옵치.
근데 사실 어떤 거든 유행하면 너무 그쪽.